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로 전하는 쉰목사입니다. 오늘은 영성학교에서 장애자가 회복된 사건에 대하여라는 제목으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충주 영성학교를 열고 기도훈련을 시작한 지 오 년이 넘어섰습니다. 아, 지금까지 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 기도에 관심을 가졌으며 아, 수백 명의 사람들이 기도훈련을 시작했어요. 아, 기본적인 훈련 과정을 마치고 영성학교를 교회 공동체로 삼은 이들도 백오십여 명에 이릅니다. 공동체 식구들은 어른들로부터 어린이까지 죄다 영성학교의 기도훈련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수백 번이 넘는 기적을 경험하면서 귀신들이 쫓겨나가고 정신질환과 고질병이 치유되었습니다. 감각세포가 죽어서 수십 년 동안 귀가 안 들리고 냄새를 맡지 못하던 장애가 회복되는 이들도 생겨났어요. 영성학교 동역자로 있는 어떤 의사가 이런 일은 줄기세포가 다시 살아나는 놀라운 기적과 같다고 어, 저 얘기하더라고요. 눈이나 코, 귀의 감각기관은 오랫동안 죽어있다가 다시 회복되는 일이 없다고 말하면서 말이에요. 이처럼 영성학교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긴 하지만 여전히 성령의 사람들은 소수입니다. 제가 인정하는 성령의 사람은 기, 기적과 이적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정신질환과 고질병을 치유함으로 성령이 내주하신 것을 증명해야 합니다. 최근 캐나다에서 기도훈련을 하러 오신 장로님에게 이런 기도의 능력이 있다고 말씀해 주셔서 제 마음이 설레고 있어요. 이 장로님께서 훈련을 마치면서 캐나다로 돌아가셔야 하는데 캐나다 영성학교를 세우고 운영하려면 기적을 일으키는 성령의 능력은 필수적이기 때문입니다. 감사하게도 이 장로님이 기도를 시작하자마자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났는데 삼십 년이 넘게 한쪽 귀가 들리지 않았고 또 후각신경이 죽어서 냄새를 전혀 맡을 수 없었는데 기도 훈련을 한 지 얼마 안 되어 귀가 들리기 시작하고 냄새를 맡을 수 있게 되었다고 기뻐하셨습니다. 최근에는 귀신이 잠복한 증거가 나타난 어떤 자매님이 축출 기도를 할 때마다 사지를 뻗대고 고생을 지르곤 했는데 그 자매님도 십수년 전에 돌발성 난청으로 청력을 상실하였는데 최근에 귀가 다시 뚫려서 다시 들린다고 증언하셨어요. 어, 병원에서는 청신경에 문제가 생겨서 회복돼, 회복이, 에, 문제가 생긴 일은 회복이 불가능하다고 진단 받았다고 합니다. 이런 증인을, 증언을 들으면서 성경에 나오는 간질병 들린 아이가 생각났어요. 간질병이 들린 아이를 예수님께 데려오자 예수님은 기도로서 귀신을 쫓아내주었는데 그 귀신을 가리켜서 벙어리 되고 눈멀게 하는 귀신이라고 불렀던 것이 기이하였습니다. 간질 증상은 정신질환이죠. 그런데 간, 간질 질환을 일으킨 귀신을 보고 어, 벙어리 되게 하고 눈을 멀게 한 귀신이라고 부른 것이에요. 이 사건을 통해 보면 정신질환을 일으키는 귀신이나 어, 벙어리나 맹인이 되게 하는 귀신과 동일하게 취급되고 있으니 에, 기이한 일입니다. 이는 귀신들이 어떤 질환이나 장애를 일으킬 수 있다는 뜻이 아닙니까? 그러나 이런 주장은 스스로 귀신을 쫓아내고 정신질환을 치유하고 장애를 회복시키는 것으로 증명해야 할 것입니다. 아, 저희 고민이 여기에 있어요. 제가 지금까지 수백 명의 사람들에게서 귀신을 쫓아내고 정신질환과 고질병을 치유한 것은 사실입니다. 영성학교에 남아있는 식구들이 이를 증명해 줄 것입니다. 그러나 영성학교 식구 중에 하반신 마비인 중증 장애자가 있어요. 오랫동안 기도해 주었지만 여전히 이 문제가 해결되고 있지 않아요. 물론 저는 죽은 자를 살, 살린 적도 없어요. 성경에 보면 예수님 물론 베드로와 사도 바울이 죽은 자를 살리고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기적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하면서 복음을 전파하지 않았습니까? 감사하게도 영성학교에서 장애가 치유된 사건이 여러 건, 여러 건 나타나고 있지만 하반신 마비자가 걸으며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난 기적은 아직까지 없었어요. 그러나 제가 그런 기적이 나타나면 어떤 후폭풍을 가져오리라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그런 기도를 또 요청해 본 적도 없어요. 먼저 제가 자기 의가 가득 차서 교만해져서 하나님께 버림받는 불행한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보장할 수 없겠으며, 이 놀라운 소문을 듣고 수많은 사람들이 인산인해를 이루어서 영성학교의 기도훈련에 심각한 지장을 맞닥뜨리게 되는 일도 불부듯 흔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나름 성과가 있었고 만족스럽진 않더라도 사역의 열매가 맺히고 있는데 이런 사건으로 말미암아 영성학교의 사역에 막대한 지장이 초래된다면 빈대를 잡으려다 초가삼간을 태우는 격이 될 수도 있기 때문이죠. 마치 사도 바울이 루스드라에서 앉은뱅이를 걷게 한 기적으로 말미암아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을 가지고 와서 제사를 드리려고 하면서 큰 소동을 통해 자기의 의와 자기의 의와 교만의 죄에 빠, 어, 빠지게 하며 이들의 사역을 질투하고 시기하는 유대인들로 하여금 박해와 핍박을 받는 빌미도 제공했듯이 말입니다. 이런 생각이 저의 허황된 생각만은 아닐 거예요. 지금도 제가 수많은 기적과 이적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정신질환과 고질병을 치유했다고 주장하니까 제가 이단 비스무리하다면서 공격하는 무리들이 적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평안하게 사역을 진행하며 공동체 식구들을 훈련시키고 있는데 굳이 엄청난 사건을 벌임으로 걷잡을 수 없는 후폭풍에 휩싸이는 게 바람직하지 않다는 생각이 드는 것도 무리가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저의 생각이 하나님의 뜻이냐는 것은 별개의 일이죠. 하나님은 모든 백성들이 구원받기를 원하며 만세전에 천국에 들이시고 싶어하신 자녀들과 함께 영원한 천국에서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성경에 기록된 믿음의 잣대를 충족시켜야 가능하겠죠. 그 잣대의 중심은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난 성령의 사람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기적과 이적으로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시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능력을 삶의 현장에서 증명해 보여야겠습니다. 그러나 이 시대 우리네 교회는 귀신을 쫓아내며 정신질환과 고질병을 치유하며 불구를 일으키는 기적은 초대교회만 있었던 한정된 사건이라고 일축해버리고 주일 성수와 희생적인 신앙행위를 반복하는 무늬만 크리스천인 종교인들을 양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의 기적을 드러내는 성령의 사람들이 이 시대에도 동일하게 나타난 능력으로 증명해 보이며 성령의 사람이 되어야 천국에 들어간다고 주장할 수 있게 말이죠. 그렇다면 누구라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기적이 일어나야 제 주장을 받아들일 것입니다. 말하자면 이런 기적을, 이런, 이런 기적이 일어나려면 베드로나 사도 바울의 믿음의 경지로 자신을 날마다 채찍질을 해야 하며 이런 사건이 일어나도 흔들리지 않는 겸손으로 허리를 동여 매야 할 것입니다. 또한 이런 기적으로 인해 휘말릴 수 있는 후폭풍을 지혜롭게 이겨내는 인내도 필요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입장이라면 당연히 이런 역사를 통해 영혼을 구원하는 사역을 하시기를 바랄 것이 틀림없죠. 그래서 저는 현재의 안일함에 안주하고 싶은 생각을 떨쳐버리고 내일 일을 기약할 수 없는 폭풍성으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영성학교 식구들이라면 저의 결연한 각오를 따라 같이 힘을 보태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암울한 시대에 우리나라와 민족을 건져내고 선교사의 피로 세운 우리네 교회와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는 정예용사의 사역에 동참해야 할 것입니다. 이 사역의 영성학교를 세우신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릴 것이 틀림없게 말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